만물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살아있어서 주님을 찾아뵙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날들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눈을 열어 하나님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지 아니하고는 결코 세상을 이해할 수도 깨달을 수도 없는 세상 속에 살아갑니다. 알파와 오메가 되시고 처음과 끝이 되신 주님께서 친히 우리들의 눈을 열어주시고 성경을 통하여 미리 말씀하신 바를 깨달아 알아 이 시대와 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 위치를 잘 살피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막연하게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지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신 뜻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여 주시고 살아가는 삶의 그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합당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무엇을 바칠까 드릴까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고 기뻐하신 일이 무엇인지 알게 하셔서 공의를 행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주와 동행하는 이 삶이 늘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계속해서 우리가 욥을 통하여 주께서 말씀하시고 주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자 원합니다. 성경을 읽는 자마다 하나님 깨달음을 주시고 아는 만큼 살아낼 수 있도록 또한 성령님께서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욥기 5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욥기 5장 본문 전체입니다. 1절부터 27절까지 조금 길지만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욥기 5장. 너는 부르짖어 보라, 네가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너가 누구에게로 행하겠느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그의 자식들은 고원에서 몰고 성문에서 억눌리거나 구하는 자가 없으며 그가 추수한 것은 주린 자가 먹되 덫에 걸린 것도 빼앗으며 올무가 그의 재산을 향하여 입을 벌렸느니라.
재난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귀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시고 애곡하는 자를 이끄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그들은 낮에도 어두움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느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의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무느니라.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없이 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심에 상하다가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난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난이라도 그 재앙이 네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너가 네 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네 우리를 살펴도 잃을 것이 없을 것이며 네 자손이 많아지며 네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너가 알 것이라. 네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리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올림 같으니라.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네가 알리라. 아멘. 욥의 친구 엘리바스가 어제 그 4장에서 이어서 계속해서 욥에게 하는 말입니다. 욥의 그 고난과 그 고통을 죄와 연결을 해서 어제는 그 인과응보적인 식으로 이제 욥을 권면을 했어요. 너가 지금 당한 이 고난은 원인이 없으면 일어나지 않아. 너의 죄 때문이야. 이런 식인 거죠.
그렇게 말을 했는데 아마 엘리바스가 보기에는 욥이 그 말을 잘 자기에 맡기게 받아들이지 못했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전히 욥이 자신의 친구의 말에도 아무런 반응이 없다 보니 조금 자신의 이 충고를 좀 더 강하게 갑니다. 그래서 쭉 읽어보면 사장보다는 조금 더 격양이 된 그런 목소리로 욥의 죄를 공박을 합니다. 욥이 비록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 안에 잘 살았다 하더라도 여전히 너는 죄인이고 여전히 너는 죄로 인해서 죽을 운명이다. 물론 다 알죠. 우리 인간 중에 뭐 의로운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모두가 다 죄인이고 다 죽을 운명인데 이 얘기를 뭐 욥이 모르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나름대로 아마 욥으로 하여금 자기가 지금 일어나는 닥친 일들에 대해서 답을 주려고 아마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근데 1절에 보니까 너는 부르짖어 보라, 너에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천사들 얘기하는 거예요. 천사들 중에 누가 너에게 다가와서 너를 돌아보겠냐 뭐 이런 얘기인 건데, 이미 엘리바스는 그 마음 안에 욥을 정죄하고 있는 거예요. 너는 지금 죄 때문에 그래. 너의 어리석음과 미련함이 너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잃고 심지어 자식도 잃어버렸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도 힘들어 죽겠고 아픈데, 네. 이 친구의 말을 들으면서 욥은 얼마나 속상했을까 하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친 상처에 소금 뿌리듯이 지금 친구 엘리바스가 권면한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오늘 같이 읽어봤지만 참 되게 엘리바스가 말하는 게 되게 근사합니다. 똑똑해 보이고 아는 것도 많아 보입니다. 그 많은 말을 가지고 오늘 그 욥에게 하는 말은 딱 한마디야. 네 일은 너가 자초한 거야. 마치 불이 일어나면서 막 재가 같이 날리지 않냐. 이 불을 네가 일으킨 거야. 그리고 재가 같이 날리듯이 지금 너의 모든 재산을 잃어버리고 자녀가 죽은 이 모든 것들은 너로부터 시작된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주 근사한 말을 표현하면서 얘기를 하지만 결국은 지금 이 모든 상황은 너가 일으킨 거야 하는 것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매일 성경에 그 제목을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맞지만 틀린 말이라고 되어 있어요. 제목을 참 잘 붙였어요. 맞지만 틀린 말. 엘리바스가 말하는 말은 일일이 다 맞아요.
여러분, 사람마다 분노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고 사람마다 미련한 사람이 또 어리석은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완전하다, 온전하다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완벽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또한 어디 있겠습니까? 만약에 그것을 따지고 하나님께서 우리 살아났다면 정말 여기에 온전히 와야 할 사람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지금 엘리바스가 말하는 내용은 아마 욥이 모를 리가 없습니다. 아마 제가 욥의 입장에서 엘리바스가 말한 거를 다 들은 다음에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 저 녀석이 하나님을 모르면 그래도 내가 참아보지. 하나님을 모른다 그러면 이해나 해. 근데 다 말하는 거 보면 말하는 족족 다 뭐예요? 하나님에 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욥은 너무나 속상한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면 모른다고 그냥 그가 말하면 듣겠지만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이 저런 말을 하니 너무나 속상한 거다는 거죠. 여러분, 목회를 하다 보면 정말 종종 그런 경우도 많아요. 하나님을 모르고 저렇게 말하면은 아, 하나님 몰라서 그런가 보다 싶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너무나 많이 알고 다 정말 누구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많이 읽고 기도한다고 하면서도 사람을 말을 할 때에 아픈 상처에 소금을 뿌리시는 분들 보면은 참 안타깝다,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여러분, 지금 욥의 죄를 지적하면서 너의 미련함과 어리석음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어 라고 말을 하는 엘리바스가 미련한 게 뭔지 어리석은 것이 뭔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몰라서 이런 말을 하는 겁니까? 그렇지 않아요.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안다라고 얘기를 하고 오늘 8절부터 쭉 하나님 이런 분이야 라고 말을 할 때에 정말 하나님 말 다 맞아요. 미련함이 뭔지도 알고 어리석음이 무엇인지도 잘 알아. 자, 그런데 엘리바스의 문제가 뭘까? 엘리바스의 문제가 뭘까? 미련함을 알지만 그 미련함이 자기 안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전혀 모른다는 것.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이 자신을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시고 일하는지는 전혀 알지 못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나름대로의 어떤 것이 옳고 그른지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들이 나 자신에게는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전혀 모른다는 말입니다.
인간의 입장에 봤었을 때에는 엘리바스의 말이 구구절절 맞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욥을 통해서 하시는 이 일들 안에는 전혀 맞지 않죠. 그래서 맞지만 틀리지 않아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냐 그러면은 엘리바스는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이 모든 일들을 지금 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해야 돼. 이렇게 우리들의 기도 제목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무엇이 악하고 무엇이 죄고 무엇이 어리석은지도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것이 나 안에서 살펴봐야 됩니다. 과연 내가 하나님 안에서 생각하고 말을 하는가? 나의 미련함은 없지 않는가? 나는 어리석지 않는가? 라고 하는 것을 나한테 비춰봐야지. 우린 너무나도 쉽게 상대방을만 바라보고 판단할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오늘 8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나라면, 이런 말을 하죠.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나라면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네, 욥이 하나님을 안 부르셨습니까? 안 찾았습니까? 여러분, 이 나라라면 말이 다른 말로 저 같으면 이렇게 말 들리겠는데 되게 겸손한 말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듣는 사람의 입장을 배려하지 못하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 잘 알지 못하게 되어지면 이러한 말들은 상처가 되어지는 말들이 종종 있습니다. 나 같으면, 나라면, 저 같으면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겸손한 말처럼 들리지만 그 상황과 그 형편에 대한 배려, 배경을 저들이 알지 못하게 되어져 버리면, 상대방에 대한 공감력을 잃어버리면 도리어 그것이 교만이 되고 상대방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일들이 종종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성령의 열매 가운데 온유라고 하는 열매가 있습니다. 이 온유는 그냥 부드러운 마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을 잘 살피려지는 그런 능력을 얘기합니다. 상대방의 공감을 잘 헤아릴 수 있는 능력을 얘기합니다. 이것은 성령이 아니면 정말 쉽게 얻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런 것을 반드시 구해야 할 수 있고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할 줄 압니다. 9절부터 16절까지 엘리바스는 하나님에 대해서 열거를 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라고 살펴보면 한 구절 구절들마다 틀린 말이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이런 분인 거 맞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알면서도 불구하고 오늘 엘리바스는 욥의 마음, 욥의 상태, 그가 얼마나 힘든지, 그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일어나는지를 전혀 이해하지도 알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안에서 오늘 욥을 읽고 또 묵상하는 모든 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오늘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하고 하나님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는 모든 것들의 목적이 무엇이 되어야 되냐면 주의 마음을 품게 달라고 하는 것이 목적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커지는 것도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가 같이 커져 되어지는 것은 주의 마음을 품는 마음입니다. 우리 교회는 믿음과 인격이라고 하는 가치가 있습니다. 이신득의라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고, 믿음만 있으면 된다, 믿음만 있으면 된다. 참 우리는 이것이 강단에서도 많이 선포되어졌고 성도들도 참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만 가지면 돼 할 줄 모르지만 여러분, 그 믿음 하나만 붙잡아 사는 상대방을 얼마나 힘들게 할지 몰라요. 믿음은 반드시 인격의 변화와 함께 가야 합니다. 인격의 변화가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상대방을 칠 수가 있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남을 지적하고 판단하는 일들이 끊임없이 우리들에게는 일어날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많이 알고 사랑하는 것만큼 내 인격이 달라지고 변화되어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자가 되어 수 있도록, 이것 또한 오늘 우리가 기도하고 가져야 할, 얻어야 할 하나님의 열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처지가 되어져 있지 않아서 안 한 것이지, 우리도 똑같이 어떤 일들이 일어나면 상대방과 똑같은 일들을 하게 되어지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엘리바스가 욥과 같은 처지가 되어지면 그와 같은 일들이 안 할까요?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우리 또한 욥과 같은 형편과 욥과 같은 상황이 있으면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항상 주의 마음으로 상대방을 배려하고 또 읽을 수 있는 그 공감 능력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17절부터 27절을 보게 되어지면 엘리바스는 욥에게 하나님을 찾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냐 그러면 하나님이 찾으라고 얘기하면서 그가 마무리로 권면을 하는데, 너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아픔과 또 이 고통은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니까 쉽게 말하면 달게 받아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달게 받으면 하나님께서는 다시 회복해 주실 것이고 다시 평안함을 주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18절 이런 말을 하죠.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참 어쩌면 위로가 되어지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아픔들이 있고 고통들이 있으면 그것은 의미 없는 것이 아니야. 의미가 있는 것이야. 지금 하나님께서는 너를 더 단단히 세워가기 위해서 너가 가지고 있는 깊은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수술하는 과정이야. 우리가 병원에 가서 수술하면 아프고 째고 힘들지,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더 낫고 건강해질 거야. 이런 위로의 메시지거든요. 솔직히 이런 메시지의 위로는 우리 또한 많이 하고 있는 거고 저 또한 설교 중에 많이 인용하고 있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또 하나님이 또 그런 분이시고요. 우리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또는 또 아픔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북이스라엘, 남유다, 당신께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워가는 그 과정 가운데 보면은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셨어요. 이웃 나라에 멸망시키기까지 하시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나라로 세워가기 위하셨던 하나님의 모습이 있었던 것처럼. 자, 그런데 오늘 이렇게 말씀을 보면 정말 어쩌면은 엘리바스의 말이 참 위로가 되어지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이 말이 욥에게는 가시가 되고 아픔이 됩니다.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여러분 27절의 끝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너가 알리라. 연구했다. 고민해보니 생각해보니 너가 왜 그랬었을까? 우리가 여러 가지 살펴보고 막 해보니 이래 이래 이러는 거죠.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냐면 욥을 위하여 진심으로 엘리바스는 욥의 편에서 기도하는 걸 잃어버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싸매시고 꼬매시기도 하시고 싸매시기도 하시고 또 아프기도 하셨다가 다시 고치시는 하나님이시기도 하시지만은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고 어떤 뜻을 갖고 계는지를 알지 못하게 되어버리면 이처럼 하나님의 알고 있는 그 지식이 잘못 전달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항상 같이 가야 합니다. 말씀만 가지고 나가고 나가면은 그 자리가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는지는 전혀 알지 못해져서 하나님 말씀인데도 적용이 안 되는 메시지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 여러분 주변에 누군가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거든, 갑자기 어떤 찾아온 일들이 있거든, 그 사람의 입장에서 정말 기도를 해줘야 그 사람에 맞는 메시지가 나가지, 그렇지 아니하게 되어져 버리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향한 뜻이 있고 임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깨달지 못하고 정죄하는 일들이 참으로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기도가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많은 지식을 갖고 있지만 어떤 상황에 어떤 말을 해야 되고 어떻게 되어지는지가 되게 필요한 거잖아요. 이거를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주님을 알고 있는 것들이 참으로 많이 있지만, 성경에 대한 말씀을 많이 알고 있지만, 어느 때에 그 말씀을 내가 적용하고 받아들여야 되어지는지, 어느 때에 이 말씀을 가지고 내 사랑하는 가족에게 또 누구에게 전달되어지는지 알게 해달라고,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구하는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이 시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한테도 다 미련함이 있습니다. 미련함을 알지만 그 미련함이 내가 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어리석음을 알지만 그 어리석음이 내가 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의 마음을 품고 내 사랑하는 사람들을 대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기도 없는 하나님의 지식으로만 사람을 판단하지 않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볼 수 있도록 이 아침에 여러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